설득의 심리학 6대 원칙이 무서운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설득의 심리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자 로버트 치알디니 교수는 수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사람들이 어떻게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지를 밝혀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마케팅, 비즈니스, 인간관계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때론 위험할 수도 있는 설득의 도구를 제시합니다. 오늘은 이 책의 핵심인 6가지 설득의 원칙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원칙을 이해하면 여러분은 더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고 타인을 설득하는 데 필요한 전략을 개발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원칙은 상호성의 원칙입니다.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으면 그에 대한 보답을 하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일을 도와줬다면 우리는 언젠가 반드시 그 친구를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죠. 기업들도 이 원칙을 적극 활용합니다. 무료 샘플을 주거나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면 고객은 그 보답으로 물건을 사거나 충성도를 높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 상호성의 원칙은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고 협력적인 관계를 만드는 핵심 심리 메커니즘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일관성의 원칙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과 태도가 일관되게 유지되기를 원합니다. 만약 말과 행동이 불일치하면 불편함을 느끼죠. 예를 들어 환경보호에 관심이 있다고 말한 사람은 재활용을 하거나 전기를 절약하는 행동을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불일치를 피하고 싶기 때문이죠. 마케팅에서는 이 원칙을 이렇게 씁니다. 고객이 작은 약속이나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 만든 뒤 그 경험과 일관된 행동을 이어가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제품 좋다고 말한 사람은 그 일관성을 지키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기도 합니다. 일관성의 원칙은 사람을 움직이는 심리적 지렛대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사회적 증거의 원칙입니다. 우리는 불확실할 때 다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참고합니다. 즉, 다수가 하는 행동은 그 자체로 정당성을 갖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사람들이 길게 줄 서 있는 식당을 보면 저 집은 분명 맛집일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손님이 없는 식당은 왠지 꺼려지죠. 오늘날 SNS의 좋아요, 수, 리뷰, 별점, 친구의 추천 등이 전형적인 사회적 증거입니다. 사회적 증거의 원칙은 개인의 선택뿐 아니라 집단 행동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네 번째 원칙은 호감의 원칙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 친근감을 느끼는 사람의 의견을 더 잘 받아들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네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신뢰감, 좋아하는 사람의 말은 더 신뢰하게 됩니다. 유사성, 비슷한 가치관 관심사를 가진 사람에게 더 쉽게 마음을 열죠. 감정적 연결, 긍정적인 경험이 쌓이면 그 사람의 의견에 더 호의적으로 반응합니다. 사회적 영향, 호감받는 사람의 의견은 주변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줍니다. 결국 호감의 원칙은 인간관계에서 설득을 가능하게 하는 감정적 다리입니다. 다섯 번째의 원칙은 권위의 원칙입니다. 사람들은 전문가나 권위 있는 인물의 의견을 더 신뢰하고 따릅니다. 예를 들어 의사, 교수, 전문가의 조언은 일반인의 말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 복잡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권위자의 말은 불확실성을 줄이고 결정을 쉽게 만들어주죠. 광고에서도 무슨 학회 인증, 전문가 추천 같은 문구가 자주 쓰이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권위의 원칙은 신뢰를 쌓고 메시지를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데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희소성의 원칙입니다. 사람들은 희귀하거나 제한된 자원에 더 큰 가치를 둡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는 생각이 결정을 서두르게 만들죠. 예를 들어 한정판 상품, 시간 제한 할인, 단독 이벤트 등은 소비자들의 경쟁심을 자극합니다. 희소할수록 매력은 커지고 수요는 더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희소성의 원칙은 사람들의 즉각적인 행동을 유도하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장치입니다. 정리해보면 치알디니 교수가 제시한 6가지 설득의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호성, 일관성, 사회적 증거, 호감, 권위, 희소성. 이 원칙들은 단순히 사람을 조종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하고 관계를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악용된다면 매우 위험한 무기가 될 수도 있죠. 여러분은 이 6가지 원칙 중 어떤 것이 가장 설득력 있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토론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설득을 무너뜨리는 함정과 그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